제발 좀 이런 얘기에 휘둘리지 마세요. 어떻게 기다려요, 기다리기는. 상간녀, 상간남 정리한다고 시간을 달라 그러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누가 봐도 말이 안 돼요. 외도를 한 사람들이 정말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인지를 한다면 즉시 그만둬야 되는 거고, 정리할 시간을 달라, 서서히 정리할게, 언제까지 정리할게, 지금 정리하고 있었어, 이런 말은 필요가 없어요. 정리할 시간을 줘. 어떻게 한 방에 무자르듯이 그 관계를 정리할 수 있냐라고 얘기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로 배우자를 어떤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는 건지 굉장히 의심스러운 거고, 자기가 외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고 있는지, 가족들에게 얼마나 비참한 심리적 충격을 줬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생각이에요. 다만 그것만 있겠죠. 상간자에 대해서 자기가 과시하고 인정받고 가오잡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창피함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정리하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리보다는 그 관계를, 상간자를 다독거려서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거예요. 정리는 서서히 언젠간 되겠지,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외도를 정리할 시간을 줘, 정리하고 있었어, 이런 말은 그냥 듣지 마세요. 무시하시면 돼요.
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